네, 안녕하세요. 마케팅 여왕 티비의 성공수다를 시작하겠습니다. 어, 오늘은 특별히, 어, 게스트가 출연하셨습니다. 이 게스트분은 저의 바로 남편, 자기소개해 주세요.
예. 예. 신상희 마케팅 여왕님의 남편 강군입니다.
저희가 어제부터 오늘까지 남편, 아내 서로 굉장히, 어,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기 위해서 노력했던 몇 가지가 있죠. 어, 평소에 결혼하고 나서 아내랑 꼭 해보고 싶었던 게 있나요?
그렇죠.
있으신가요?
많죠.
남편과 아내가 오래 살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서로가 별로 관심 없는 분야인데도 불구하고, 어, 상대방이 원하면 이제 거기에 따라주면 굉장히 좋겠죠. 그래서 저희 남편이 음주 가무를 좋아한다고 했는데 노래방에 가는 걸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았거든요. 근데 이제 한 번, 두 번 이렇게 따라가다 보니까 뭐 영상에서도 보셨겠지만 저도 이제 재밌는 거예요. 그래서 어제는 제가 노래방 가자고 해가지고 갔는데 어, 너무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다음에는 남편한테 춤을 좀 배워가지고 저도 이렇게 좀 춤을 잘 추면서, 어, 한번 놀아볼까 합니다. 그리고 남편은 사실 이렇게 막 정적인 이렇게 좀 앉아가지고 책 읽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.
네.
네, 딱 안 좋아할 것 같죠?
아닙니다. 얼마나 생긴 거 모범생처럼 생겼습니까?
네. 아, 네, 정말 안 좋아합니다. 하지만 이제 제가 워낙 이제 또 커피숍에서 일하고, 네, 제가 워커홀릭이다 보니까 이제 추석이든 뭐든 상관없이 이제 좀, 어, 커피숍이나 이런 데 와서 일을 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럴 때 굉장히 싫어하지만 이제 남편도 같이 커피숍에 와서 이렇게 일도 하고 서로 이제 뭐 컴퓨터도 하고 뭐 같이 글도 쓰고 이런 걸 하는 거죠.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는 서로 어, 관심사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서로 같이 나눌 수 있는 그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.
네. 이렇게 네, 산책도 나오고 같이 네, 손을 잡고 걷는 시간도 필요하죠.
네.
처음에 저희도 베이비시터한테 맡길 때 좀 고민이 많았잖아요.
네.
그런데 이제 또 그것도 선택이더라고요. 어, 베이비시터에게 맡기고 짧지만 이제 또 우리 부부만의 시간을 활용하냐, 아니면 맨날 뭐 스트레스 받으면서 이제 막 사니 못 사니 하냐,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셔야겠죠? 어, 저희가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겠죠?
맞습니다.
난 널 보고 있지. 거울을 통해서 머리를 만지는 척해. 자신 있게 걸어가 말을 걸고 싶은데 아직까지 못해.